여기는 백양터널 쪽에서 대저동 쪽으로 가는 대저 앞에 있는 대저생태공원 쪽이고, 유채꽃 와 만발했습니다. 좋네요. 저 앞에 다리 밑이 족구장 하기가 너무 좋은 곳입니다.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저기 백양터널 가는 쪽 방향, 아이고, 저쪽이 백양터널 가는 쪽 방향이고요. 저쪽이 그 대저동 이동인가 쪽인데, 그 다리 밑에 요 부분이 참 족구하기 딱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벚꽃도 잘 피었네요. 지금 한 요쯤에서 끊어서 여기 지금 위에 도로가 있고 저쪽으로 가는 도로가 이렇게 도로가 있는데, 이 도로를 요쯤에서 막아 가지고 펜스를 치고 좌우폭이 한 20m 될 겁니다. 4차선일 거니까. 그럼 저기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높이도 뭐 한 10m 정도 올 거고, 여기서 조금 채워 가지고 저 다리발 앞에까지 해서 딱 만들면 야간에 또 할 수 있을 것 같고, 물도 안 차고, 봄남에도 물이 이 선에는 안 넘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딱 물도 안 잠기고 할 수 있는 좋은 구장인 것 같습니다. 저 앞쪽은 매립해 갖고 만들면 되긴 되는데 그쪽도 한번 가볼게요. 강서구의 족구협회가 만들어져 가지고 이 다리 밑에 족구장에 이 좋은 공간을 족구인들이 차지할 수 있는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저까지만 딱 벽까지 메꿔 가지고 옆에 딱 족구장 다리 밑에 만들면 끝내줄 것 같고, 저쪽 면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바닥이 어떻는지. 이쪽으로 와봤는데요. 이쪽에는 어느 쪽이고죠? 공항에서 올라와서 올려서 백양터널로 올라가는 길이고, 올리는 길이고, 요거는 대구 신대구 쪽에서 올라와서 바로 이렇게 가는 쪽입니다. 신대구라 해야 되나? 양산 쪽이나 이쪽에서 올라오는 길인데, 두 개 합치니까 백양터널 바람 보는 방향으로는 이쪽에 한 차선이 더 있겠죠. 그래서 더 넓어지긴 하는데 하천 범람이나 이런 것 때문에 아마 잘 안 해줄 것 같습니다. 해도 흙구장밖에 안 될 거고 인조잔디는 잘 어려울 건데, 경남 쪽에는 하천부지라도 인조잔디가 되는데 부산 쪽은 잘 안 해주네요. 청소하기 귀찮아서 또 할 수도 있고, 이거 하류니까 여기가 물이 많이 불어나서 그럴 수도 있겠고, 맞죠? 아까 저기 저면밖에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부에 보면 물이 바로 떨어지게끔 돼 있어서 비 오는 날에는 족구장으로 물 떨어지겠네요. 다리 밑에 비 안 맞는다고 좋아했더만 그게 아니고 물이 바로 떨어지는 구조입니다. 비가.
대저대교라고 해갖고 저 앞에서인가 넘어오는 거 하나 생길 겁니다. 거기는 여기 우수시설이 빠져가지고 이런 식으로 좀 빠졌으면 좋겠어요. 그래 밑에 생활체육인들이 좀 운동을 할 수 있게끔. 저기 사상대교, 대저대교인가 새로 생긴다는 그거는 층고도 이렇게 좀 단도 좀 높았으면 좋겠고요. 요 밑에 다리 밑에서 운동 생활 뭐 풋살하고 족구장하고 뭐 배드민턴 안 됐고 테니스 이런 거 할 수 있게끔 좀 이용할 다리 밑에 교각 밑에 생활체육 시설들이 들어설 수 있도록 설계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만 끝입니다. 강서구 족구인들 저거 좀 만들어줘요.